자, 다음은 챕터 3의 심화 문제 1에서 9까지의 숫자 카드를 보는데, 어허, 어디서 많이 본 문제죠?
4번.
리틀 용도사 어디서 봤습니까?
네. 1031 초급 A 챕터 6 심화 1번입니다.
네, 방금 리틀 용도사가 얘기했지만 이 문제는 1031 또 다른 사고력 수학 문제집에 있는 1031 초급 A의 챕터 6의 심화 문제 1번하고 완전히 똑같네요.
챕터 6. 완전히 진짜.
여기서도 제가 풀겠지만 문제가 똑같은지 확인을 하고 싶은 분은 거기에 링크를 따라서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어쨌든 우리는 지금 필즈를 풀고 있으니까 필즈대로 한번 풀어볼까요?
네. 네, 다른 중복이잖아요.
또 결국 뭐 풀이 방법은 똑같아요.
네. 네.
문제 1에서 9까지의 숫자 카드가 한 장씩 있는데 이 중에 6장을 뽑았습니다.
여기까지.
1에서 9까지 있는데 6장을 뽑아서 다음 식을 만들 때 가장 클 때와 가장 작을 때 값의 합을 구하라.
네.
똑같네요. 여기 1031일 때는 한자를 썼습니다.
Max. 아, 그렇네요.
대소.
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maximum, minimum.
미니멈.
해봅시다. 가장 클 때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 빼기 두 자리인데
가장 그 핵심 포인트가 그 1의 자릿수에 있는 게 가장 큽니다.
어딥니까?
클 때는.
여기 가장 커야죠. 얼마? 9.
9,
빼는 건 가장 작은 걸 빼야 되니까 12, 876.
12, 876.
앞에서 했습니다. 이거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 가장 클 때랑 가장 작을 때 보려면 심화 문제 몇 번?
심화 문제 2번.
2번 한번 가서 보세요. 설명 잘 돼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게 가장 클 때고 가장 작을 때,
그러면 이 1의 자리 숫자가 1이겠죠.
가장 작은 1, 2, 3, 4,
2, 3, 4, 80, 아니, 98.
98 빼면 되겠네요. 자, 지금부터는 연산.
연산.
876 곱하기 9, 9, 6에 54, 5 올라오고 7, 9, 68, 8, 9, 78 빼기 12는 얼마다?
54, 9, 6, 7, 8, 8, 9, 7, 8, 122, 7872.
7872다. 뺄 때 여기 쓰면서 바로 파악을 해야 돼요. 눈으로 보면서 아, 이거 굳이 이렇게 뒤에서부터 안 해도 되는구나. 앞에서 쫙 해버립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니에요. 하면서 봅니다. 전략을 세우자. 이건 바로 뺄 수 있겠구나. 아니, 이건 좀 복잡하겠구나. 그러면 뒤에서부터 차근차근 빼주면 되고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 1 곱하니까 바로 234 빼기 98 6, 2 되니까 3, 136.
234 빼기 98 6, 3, 103.6.
두 개 참입니까? 합입니까?
합입니다.
파란색으로 마무리할게요. 7872 더하기 136은 8, 0, 0, 8.
136은 8, 0, 0, 8.
정답이 똑같겠죠?
네.
1031 초급 A 챕터 6의 심화문제 1번 래퍼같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얼마다?
8008이다.
2, 3, 1, 끝!
끝!